페르코파드 에스파냐 대회 3연속 엘클라시코 결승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특별하게 여러분들 스페인에 있는 저의 레알 마드리드 팬 친구 제니와 함께 보기로 했어요. 안녕요 말레... 여러분. 저는 레알 마드리드 팬 제니예요. 아, hola todos en 아숲리카 에스파냐, a la madrid. 그리고 오늘 선발 라인업을 한번 짚어볼게요. 골키퍼는 슈체스니 골키퍼고요. 포백에는 바일데, 아. 이니고 마르틴네스, 고바르시, 쿤데. 윗선에는 페드리와 카사도. 이선에는 하피냐, 가비, 야말. 전방에는 레반도프스키가 나왔습니다. 포워 리아 쿠투아 데펜서 멘디, 센트럴은 루디게르, 메니 멘디, 루카스 바스케, 카마빙가, 발베르데, 벨링안, 이엔 트리덴테의 타리고 엠바페, 비니시오스. 오케이. 팔대, 팔대 올라갑니다. 팔대, 팔대. 자, 하피냐 우리 쪽 주고 야말 라빈야말. 크루토아, 아 비니시우스, 비니우, 비니 못해 비니 후에가 모이말 아우라. 아, 다시 가비 주고. 야말 오 가비 와 필라 가비 아 근데 쿠르트왜 이렇게 잘해 하자비니시우소 아. 아. 음바페 음아, 음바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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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고 밀어주고 발대. 가자. 가자. 안쪽. 하피냐. 하피냐! 아! 까비. 아, 잘했는데 좋아, 바모스. 잘하고 있어. 솔직히 제니 지금까지는 아스타 아우라? 그렇게 래 바르셀로나 juega mucho más mucho más mejor. 아까 네, 네. <laughs> 지금까지는 바르셀로나가 좀더 잘하고 그래서... 있는데 결과는 늘 레알이 가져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아, 미안, 미안. 오, 레반도프스키 좋고. 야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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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말, t e l e 라빈야말 v a m 나 야말이 해줄 줄 알았어 오늘. 야말아, 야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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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bes que es que? Te quiero. 야말이 진짜 너무 잘쳤어. 완전 반대쪽 보고 앞에 보고 있는데 눈이 여기 있나 봐. 야말 결정력 뭐야? 소름.

기회아이 보다 가 야말랑 야말 좋아한다며 여기서 이니고 마르티네스가 부상으로 교체 아웃되는데요 이거 약간 변수다. 아라오가 들어옵니다. 자 주장 한 장. 마마스 카피탄 카피냐? 카피냐? 어? 야 이거 파울. 아르비 들어. 왜안 줘? 파울 아닌가? 아르비 트어 나다. 아내 생각에 시. 아직 미니 시우스 낮잠 자고 있어요. 음. 시 언제 일어나? <laughs> 어! 가비. <laughs> 페널티 아니야 이거? 노노노노 no, 나다나다. No, no, no. 일단은 계속 경기 진행되는데. 에이, 이거 페널티 맞네. 씨씨, <laughs> 페널 야, 이거 완전. 이거 완전 페널티네. 페널티 porque Camaminga le da con la pierna. Sí. Con la pierna muy arriba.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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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y, sí, muy arriba. arriba. Muy arriba. Pique. Curto. Kurto, Levanta tu bye. Por favor. Levanta tu yeah. Yeah. yeah! ¡Muy fácil! Okay, okay, okay. demasiado f á c 아, 오늘 한, 오늘 한 5대2 나오겠는데? 5 d 나오겠는데? 오, 바스켓, 오우, 스니 Lucas, basket is muy malo. 오, <laughs> 피 sí, <laughs> 바바! 야, 바바! 안첼로티, 베티, 야, 오샤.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여러분, 이게 바르셀로나라고요. 이게 바르셀로나라고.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하피냐 진짜 깔끔해. 해더 뭐야? 마드리 c 그, e 안첼로일단은 나가야 돼요. 왜냐면 a 이 팀이 아무것도 i n 요 안첼로티 있으면. 근데 레알 마드리드는 그냥 계속 롱패스만 하는데. 레알 마드리드. 노 o u e a n e l i 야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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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하피냐! 하피냐, 발베르다! 하피냐, 발베르다! 하피냐, 잡았고요. 오케이! 발대! <laughs> 아디오스! 내 말을, <레몬드> 아디오스! <laughs> 미쳤다! 4대1이 웬 말이야! 심지어 전반전에! Es que además, o sea, balde. balde. o sea, me puede explicar alguien d ó n d e d n d e d n d e está la defensa? o e a p e 뛰는데, 하피냐가 뒤에서 뛰었는데 더 빨랐어. 그, 여기 잡았고, 여기서 잘려줬고 그리고 발대 마무리. Es que vamos a ver, el problema es que Valverde, sobre todo Valverde, ¿qué? Valverde? Valverde y Camavinga tienen que defender todo. Sí, sí. Han corrido mucho, mucho, mucho. Valverde, Valverde está todo el rato. Así, sí. No puede ser. Siempre, siempre. Ah, parece lo dicho, ¿no? no es que sea un 이번 시즌 첫 번째 에클라시코 <laughs> 전반전인데 4대 1. 이거 역대급 스코어 나오겠는데? 한 8골 나오겠는데 제니? 그냥 자비아론소 우리 살려 주세요. <laughs> We need p i k s 아. five finger gesture. 예. 짠. 피케 다섯 골 넘으면 이거 나오겠지. 까마빈가 나가고 세바에스들어왔고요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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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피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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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피냐! 예 파머스 <laughs> 야 미쳤다 진짜 이거는 진짜 미쳤다 내가 8골 나온다고 했잖아, 오늘. Nos van a meter ocho goles. Lo verás. ¡Vamos! ¡Ocho goles! ¡Vamos! ¡Watch, sincha heck! Yo es que he a todo el mundo. O sea, entrenador, wow. jugadores. O sea, que se vayan todos. ¡Wow! ¡Bichota, bichota, bichota! ¡Bichota! ¡Sangría histórica, dice Maldini! Es que claro. 아니 하피냐 심지어 이거 수비 두명 그러니까 초아맨이랑 리디거 사이에서 빼가지고 본인이 해결했어요. 와 진짜 예술이다. 하피냐 진짜 예술. 나 지금 소름끼. 나 지금 소름끼쳤어. 나 데펜차이슨 네사 드. 칠. 그러니까 한 방을 노리나. 어 이런 나나 거. 오 마페. 넘어졌는데. 자 여기서. 아! 슈체스니 발에 음바페가 걸렸는데, <목소리> 박스 바깥쪽이거든요? 로하! 망했다, 망했다. 자, 여기서 중요해. 한지플립 감독의 선택은 뭘까? 아, 야말! 아, 야말을 빼네? 올무랑 가비는 자리 바꿔주는 거고, 공격수 빼고 꼭 키퍼 어입한 거네요. 응. 음. 자. 아왕했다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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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망인데. 우와. 아, 진짜 아. 설마 설마 안 돼요? 이거 다시 다시 레몬타나 아닐까요? 자 여기서. 자 아세 음바페. 네. 오 음바페 돌았어. 음바페. 음바페 주고 벨링엄 어잉 <laughs> 벨링엄 뭐야 방금 어휴... 음바페 잘했는데 너무 잘했는데 벨링엄 뭐했어 쿤데가 <laughs> 잘 따라갔어 페란 다시 쿤데 다시 주고 레반더프 아 가비 끝 <laughs> 너무 좋아! 바보스 <laughs> 이겼어! 이겼어! 슈퍼르코파드 에스파냐! 우리가 챔피언이야! 5대2, 5더스 5대2. 5대2. 심지어, 한명 퇴장당하고 5대2. 일단, 스페르코파드 에스파냐 우승을 하면서, 바르셀로나가, 최근에 안 좋았던 분위기를 좀 반전해서 리그에서도 잘 해서 리그 우승 끝까지 도전했으면 좋겠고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오늘 경기력 봤죠 여러분? 너무 잘하죠? 너무 잘하고 심지어 오늘 아라우도 이니고 마르티나 생각보다 일찍 교체 아웃됐는데 아라우 들어서 아라우도 든든하게 잘해줬고 뭐, 하피냐, 뭐, 미쳤고요. 그냥 신이고요. 너무 잘하고. 오늘, 오늘 레반도프스키도 버텨주고, 그리고 뭐, PK 직전까지 가져갔고. 오늘 움직임 그래도 헤더도 뭐, 잘 따냈고, 좋았고. 야말, 뭐, 말해 뭐합니까? 야말도 너무 좋았고. 다 잘해. 갑이 PK 얻어냈고. 그냥 오늘은 제가 봤을 때 바르셀로 완벽했습니다. 심지어 수체슨이 퇴장당해서 하 나온 페냐도 잘했고. 부족한 게 없었던 경기였고요. 하, 그냥 오늘 경기는 안첼로티 대 한지플릭 감독 대결에서도 한지플릭 대승. 오늘 경기 어땠어? 아, 몰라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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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desde el año pasado creo que tenemos un problema con el con el entrenador. 음. pero cuando Ganamos como ganamos a la épica como el partido de Champions con el Dortmund 2-5. Sí. Como ¡guau! ¡Remontamos! Es, o, o con el Valencia, hmm. con el Valencia que remontamos sin Vinicius, sí. un jugador menos, como sí. es que el... Dios es del Madrid, es que el Madrid siempre gana, es que el Madrid siempre, es que si... el Madrid siempre vuelve. Hmm. Es mentira, vamos a ver. Tenemos buenos jugadores y por esos buenos jugadores ganamos ganamos muchos partidos porque en la Liga, hmm. men, menos Atlético de Madrid y Barcelona, todos los equipos son peores sí. que nosotros. Sí, sí, sí. Y en Champions, bueno, en Champions, En Champions estamos mal. Ganamos un partido hmm. y, y, y la gente dice: ¡Hemos vuelto! ¡Hemos vuelto! ¡Que no! Que vamos a ver la mismo el mismo fútbol todo el año bueno que no es fútbol no sí, es nada sí. porque siempre hablas como a qué juega el, o sea tú sabes a qué juega el Madrid porque mm. el Barça juega a una defensa alta sí, Flick sí. y el cholo Simeone juega a defender mm. pero tú sabes a qué juega el Madrid porque yo no es que no lo sé mm. entonces yo no estoy enfadada de hecho yo hace muchos partidos quiero que el Madrid pierda, o sea quiero que el Madrid pierda para que la gente critique, para que la gente vea la verdad, para que echen a Ancelotti. Sí. Yeah. Ancelotti, Nagara. Ancelotti, 필요 없다. Eso es lo que Jenny ha Y esto se abraza. 예, es 에스케로렌티노에스케 que es que... <laughs> <laughs> 바르셀로나, 우승, 스페르코파네 스파니아, 2025, 바보!